안녕하세요, 원트입니다. 드디어 TJ 쿠폰 그 첫 번째 변신 쿠폰이 나왔습니다. 저도 이렇게 전문 복구사 진이 앞에 왔는데요. 한번 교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관의 갑옷 러쉬까지 한번 진행을 할게요. 자, 영웅 변신 합성입니다. 그리고 장비를 누르게 되면 이상하게 이전에 제가 이력을 남겼던 장비들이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중요한 건 다른 장비들이 전부 보이는 게 아닙니다. 더 많이 있는데 일단 이 장비들이 이렇게 보이는데 이게 아무래도 버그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은 장비 복구하는 거 아니니까. 그리고 집계 기간이 나와 있어요. 이 기간에 집계해서 이력에 남아있는 장비를 복구를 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이 안에 지른 장비가 훨씬 더 많습니다. 일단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갈게요. 그리고 변신 이렇게 합성 누르면 바로 쿠폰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영변 장판 깔아봅시다. 가자. 자, 우리 바포 형 안녕. 자, 바포 갑니다. 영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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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맛. 그렇지. 썰고, 찌르고, 맞고, 좋아. 아, 느낌 좋습니다. 아주 좋아. 자, 영변 가자. 3, 2, 1. 자, 갑니다. 원태야, 영변! 빨간맛 일어서! 차렷. 아, 그래요. 희귀가 나와도 좋습니다. 컬렉만 된다면야. 자, 갑니다. 3, 2, 1. 오, 온건파 궁수가 나왔습니다. 과연? 컬렉션 좋습니다. P10 독 내성 2%. 다른 건 없네요. 아, 방금 영변 좀 나올 것 같았는데 느낌이 좋았는데 아쉽습니다. 어쨌든 컬렉션 했고요. 러쉬 진행할 건데요. 일단 재물 이렇게 또 수호 반지로 재물 겸 주고 무갑을 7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7 무갑은 차야죠. 1, 2, 4 갑니다. 일단 재물 날아갔습니다. 재물 날아가고 또 반지 한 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갑니다. 3, 2, 1.
재물 날아갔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무갑을 띄워야 됩니다. 자, 갑니다. 무갑. 자, 쟤를, 그래. 쟤를 일단 비각인이 아닌 각인으로 쟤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16.7%. 7무갑 은근히 잘 뜨진 않습니다. 하지만 띄워야 됩니다. 3, 2, 1. 제가 이걸 띄우면 현재 이벤트 기간이기 때문에 120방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갑니다. 3, 2, 1. 소리 한번 들어주세요. 띵 하고 작은 띵 갑니다. 정말 무갑은 안 뜨네요. 야, 7짜리 너무 안 뜨네요. 아, 무갑은 날렸지만 그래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휘장 업그레이드 갑니다. 지금 딱 두 장 살 수 있습니다. 두 장으로 또 이렇게 5수 휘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만들면 원거리 회피력 올라가고요. 5짜리 만들면 또 물방 올라가죠. 갑니다. 3, 2, 1, 4. 자, 여기서 물방 또 1을 올리면 120방 갈 수 있습니다. 갑니다. 3, 2, 1. 그렇지. 아, 다행이다. 드디어 120방 달성을 했습니다. 물론 성스러운 빛의 가호 때문에 물방 2를 얻어가지고 만든 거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 일단 이벤트 기간 동안 6일하고도 7시간 19분 동안 120방을 유지하면서 한번 사냥을 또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짧지만 이렇게 뭔가 되는 모습 보여드리고 이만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